안녕하세요. 행복한 유튜버 갱스터입니다. 오늘 오후에 바람은 불어도 날이 쨍해서 제가 대성식물에 다녀왔어요. 들어서자마자 <laughs> 아주 귀여운 요 원종 튤립이, 원종은 겹이 잘 없는데 요렇게 요거 원종이래요. 겹 튤립이 반겨주고 또 히아신스랑 이렇게 수선화가 다 활짝 피어버렸어요. <laughs> 보기에는 예쁜데 팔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. 튤립도 많고 이렇게 많은 식물들이 아주 그냥 너무 저를 확 반겨주는 것 같았어요. <laughs> 특히 이 앞쪽에는 요거 향기 좋은 후리지아가 요렇게 또 있고, 막 카라도 있고, 요렇게 가랑코에도 있고, 봄꽃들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. 요거 베들레헴이라고 했나? 요것도 아주 쨍하니 예쁘게 피었고요. 요거는 이름이 아주 서늘한 곳을 좋아하는 앤데 얘는 <laughs> 시네라리아도 있고, 그 다음에 겹 가랑코에 칼란디바도 있고, 가랑코에도 있고, 이렇게 예쁜 꽃들이 많았어요. 그리고 요 팝콘 베고니아가 너무 예뻐가지고 좀 한참 제 발걸음을 잡았는데요. 팡팡 터지는 꽃이 참 앙증맞고 예뻤어요. 그리고 요거는 아이고 정말 색동옷 같다고 해야 되나? 요거 다육이 종류인 것 같은데 아주 핑크색 이렇게 잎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향기 좋은 긴기아난 또 빼놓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저는 관엽보다도 이렇게 꽃이 담뿍 있고 향기까지 있고 요런 꽃을 좋아하나 봐요. 지난번에 이 서양동백 드렸는데 또 이렇게 대품들이 많이 들어왔더라고요. 대품들은 값이 5만 원이나 해가지고 <laughs> 조금 부담이 돼서 지난번에 작은 아이 드렸잖아요.
실내 식물로 삼성물 율마.
레몬도 있고 그 다음에 연두연두한 율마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다 키워서 나왔더라고요.
응.
아이고 너무 곱고 예쁘죠?
요즘에 인기 식물이에요, 이게.
그리고 항상 영상으로만 봤던 보라싸리를 오늘 처음 만났어요.
진짜. 근데 나는 꽃도 예뻐야 되지만 나는 수형이 좀 안 그래도 예쁜 게 좋아.
생각보다 꽃이 아주 작더라고요. 근데 저는 요 넝쿨지고 요런 것들은 좀 취향이 아닌가 봐요.
이건 진짜 실내 식물 아니야?
맞아.
<laughs> 꽃은 예쁜데 16,000원 하네요.
응.
그리고 긴기아난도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. 요렇게 또 진하고 줄무늬가 있는 아이도 있었고 아주 향기로 가득 차 있었어요. 가격은 20,000원. 근데 여기 대성식물 방문하면 10% DC 하니까 18,000원이면 사겠죠?
요즘에 그 장미 앵초 요거 너무 예뻐가지고 다 팔리고 두 개밖에 안 남은 거 제가 찜했어요. <laughs> 그럼 오늘 찜한 아이들 동백이랑 요거 장미 앵초랑 분갈이 하는 거 영상에 담았습니다. 그 분갈이 할 때마다 조금 어려운 게요. 그 막 꽃이 피어 있고 이렇게 한참 예쁜 시기에 막 몸살 걱정도 되고 또 흙을 보면은 또 흙이 조금 안 좋아 보이기도 하고 하는데요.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좀 흙이 너무 안 좋다 그럼 조금 좀 더 털어낼 수도 있고, 또 너무 꽃이 지는 게 몸살이 걱정된다 그러면 좀 덜 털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유, 그래서 구독자님께서 그 시클라멘 분갈이 영상 보시고 분갈이 안 했는데 4년 동안 꽃을 보고 있어요, 요런 댓글이 올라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정답은 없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소신껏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오늘 요 두 아이를 여기 토분에다가 합식해서 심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흙을 어느 정도만 털고 저는 심을 거예요. 그러니까 딱 중간 그냥 할 거예요. <laughs> 분갈이 몸살도 조금 덜 하고 새 흙도 채워주고 요렇게 해서 두 개를 요렇게 합식해 가지고 너무 예쁘겠죠? <laughs> 아우, 예쁘다. 여러 가지 색이 있었으면 세 가지를 합식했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그 두 가지여도 노랑 흰색도 그냥 은은하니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관리를 잘 하면은 내년에도 또 꽃을 볼 수 있는데, 제가 요 장미 앵초를 안 키워봐 가지고, 그 토종 앵초는 노지에서도 아주 월동을 잘하고 잘 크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거를 이렇게 꽃을 보다가 또 마당 화단에 옮겨 심기도 하시고 그러신데요. 그래서 올해 저는 얘가 꽃을 언제까지 보여줄지는 모르겠는데 그 층층 앵초 같은 경우에는 또 7월 달까지도 꽃을 보여주기도 한대요. 그래서 관리를 한번 잘 해보려고 해요. 사실 거실에도 꽃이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 그냥 오늘 심심하기도 하고 또 봄꽃이 뭐가 나왔나 하고 갔다가 그냥 예뻐가지고 <laughs> 그냥 계획 없이 예쁜 아이들 그냥 몇 개 데리고 와봤어요. 가격도 많이 비싸지 않고 해서 그냥 기분 전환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. 그 분갈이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렇게 막 죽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요렇게 두 개 이제 합식이 됐어요.
바로 요 아이.
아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3단 앵초 마라고데스 요거 흰색도 제가 데리고 왔어요. 그러니까 화분이 조금 크다고 지난번에 2,200원 했나? 그래서 10% DC 해가지고 2,000원 정도에 샀는데 오늘은 요거 6,000원이래요. 그래서 10% DC 해가지고 5,400원에 샀는데 분이 커서 그러는지 확실히 덩치도 크고 꽃대도 튼튼하게 올라온 것 같았어요. 요 아이는 흙이 좀 보슬보슬 잘 보슬아지고 또 가히 그냥 제가 잘 판단은 못하지만 좋아 보이지 않아서 흙이, 그래서 얘는 조금 더 털었거든요. 그래서 또 구독자님한테 저는 많이 배워요. <laughs> 구독자님께서 분갈이를 하면은 바로 햇빛에 내놓지 말고 그늘에서 조금 적응해 가지고 진열을 하면은 좋아요, 이렇게 또 알려주셨어요. 그래서 얘들 분갈이 해서 물 주고 조금 햇빛이 덜 드는 곳에다가 두었다가 이제 진열을 할 거예요. 아이고, 너무 예쁘고 기분이 좋아요. 그러니까 흙을 털어내도 뿌리는 좀 많이 있는 편이고 튼실한 편인 것 같습니다. 꽃송이도 많고 아주 튼실하죠? 근데 별로 고를 게 없었어요. 요즘에 봄꽃들이 판매가 많이 되나 봐요. 갔더니 또 꽃 사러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요 분갈이 흙은요, 이것저것 넣지 않고 지난번에 그 그린존 그 분갈이 전용 살균 흙 요거 한 가지만 그냥 넣어서 제가 분갈이를 합니다. 그 배수 위에서 그 뭐지 펄라이트 이런 거 많이 넣었더니 그냥 물이 또 너무 금방금방 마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 난방을 하고 하니까 건조해서 그러는지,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분갈이 흙 하나만 이렇게 가지고 분갈이를 했어요. 조금 이제 처음이라 물올림이 얘도 힘들 것 같아서 좀 시든 잎, 약간 떡잎 같은 거는 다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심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위에 이렇게 그 세척 마사토를 올려주면은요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아이 뿌리도 좀 살짝 눌러주고, 그 다음에 그런 해충 같은 거, 뿌리파리 요런 것도 파고 들어서 막 알라잖아요. 그래서 파고 들기도 어려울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저희 집에 어쩌다 한 번씩 뿌리파리 한 마리씩 <laughs> 나타나거든요, 아직. 그래서 조금 그것도 예방하느라고 제가 세척 마사를 올려요. 그리고 요 조그만 동백에서 이렇게 꽃이 폈어요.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<laughs> 5,000원 주고 샀거든요. 그래서 흙을 보니까 요거 이제 삽목해가지고 한번 이식해서 이렇게 꽃이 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뿌리에 물이 가지 말라고 요거 영양분 없는 마사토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마사토 그냥 거진 다 넣어주고 깨끗한 흙이니까, 그리고 이제 또 분갈이 흙 위에 이렇게 채워서 했습니다. 아이고, 요거 조그만데 겹동백인데 아주 너무 예뻐요. <laughs> 잘 한번 키워보려고 해요. 큰 거는 또 비싸고 제가 동백을 안 키워봐가지고 막 5만 원씩 주고 샀다가 막 잘 못 키우면은 또 얘한테도 미안하고, 그래서 요거 이제 연습 삼아 정성으로 키워보려고 작은 애를 사왔습니다. 요렇게 이제 분갈이가 모두 끝났어요. <laughs> 아우, 너무 예쁘죠? 아주. 요렇게 해가지고 14,000원인가 요렇게 사왔는데, 그냥 꽃 한 다발도 막 3만 원씩 하잖아요. <laughs> 근데 요거 오랫동안 보면서 제가 또 얼마나 행복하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도 이제 봄맞이 비싸지 않은 거 하나 둘 좀 사다가 이렇게 키우시면서 힐링하시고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시든 꽃에 꽃이 있어서 또 이렇게 꽃도 하나 잘라주고, 시든 꽃은 바로바로 잘라주면은 새 꽃을 더 예쁘게 볼 수 있어요. 그거는 모든 꽃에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저 흰색 앵초도 예쁘죠? 아주 몇 단까지 필렸는지 아주 튼튼해요. 향기도 좋고, 제가 올해 새로 들인 꽃들, 이거 앵초랑 또 마라고데스 앵초랑 동백이랑 아주 새로운 거 배워가면서 또 키우면서 이렇게 행복감을 많이 맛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<laughs> 기분 전환 해보시고 예쁜 꽃 들이셔서 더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요즘에 시아버님도 치매시고 어머님도 입원하시고, 아이고 친정 엄마도 또 아프시고 해서 눈물이 나려고 하네. <laughs> 아이, 눈물 나려고 한다. <laughs> 그래서 마음이 좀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이 꽃 보면서 힘낼게요. 여러분들도 꽃 보면서 힘내세요. <laughs> 아이고, 이 동백이 좀 흔들려 가지고 이렇게 지주도 세워서 철사로 이렇게 고정을 해줬어요. 분갈이 하면은 얘네들 흔들리면 좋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겠습니다. 동백이 빨갛게 피면은 제가 또 쇼츠로 자랑하게 되겠죠? <laughs> 구독자님들 부족한데 항상 응원해 주셔가지고 요즘에 구독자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행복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